자, 2016년 6월 2일 시행 평가원 가형 28번 문제풀이 하겠습니다. 부채꼴 나와 있고요. 예. 뭐 중심각 세타, 정사각형 이렇게 만든답니다. 예. 예. 다음 순서 내려서 이쪽을 G 세타. 예. 얘는 3분의 셋, 3분의 2 셋. 뭐 대충 문제 보셨죠? 자, 어떻게 하냐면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세타 하라 이 말이죠. 예. 그럼 이제 뭐 예측이 가능합니다. 예. 뭐 삼각함수로 표현되든 다항함수로 표현되든 G셋하고 F셋하고 해서 얘가 차수가 하나 더 많다는 얘기죠. 그래서 차수 맞추려고 세타 하나 곱한 건 놓은 거고요. 그죠? 예. 세타 플러스는 굳이 한 이유가 예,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예, 큰 의미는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이제 일반적으로 미적원에서는, 그러니까 문과 학생들 쪽에서는 모르는 길이를 잡을 때 대체로 각 변의 길이를 한 문자로 많이 두죠. 근데 우리 이과생들은 어떻습니까? 각도를 변수로 하나 많이 줍니다. 그죠? 예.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각도 변수와 더불어 길이 변수가 하나 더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쪽 변이요. 그죠? 예. 그 다음에 이쪽 변, 이쪽 변을 구해야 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보면요. 들어가. 요 파란 삼각형하고요. 이 빨간 삼각형의 모양이 이제 우리가 주로 다루게 될 내용인데요. 물론 실질적으로 엄밀하게 말하면 요 삼각형이겠죠. 예, 그냥 이렇게 그려놓을게요. 어찌됐든 간에 이 파랑이와 빨강이의 공통 부분은 이 녀석입니다. 그럼 이 녀석은 파랑이로도 쓸 수 있고 적절히 뭔가를 곱하면 빨강이로도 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변수를 얘를 잡는 것보다 혹은 얘를 잡는 것보다 혹은 얘를 잡는 것보다는 야를 변수로 잡는 게 가장 유리하다는 얘기죠. 왜? 빨강이에도 속하고 파랑이에도 속하니까. 야를 A라고 두겠습니다. 뭐 게임 다 끝났습니다. F셋의 한 길이는 뭐죠 이게? A 탄젠트 3분의 셋이죠? 네, A 탄젠트 3분의 셋이죠. 그럼 F셋은 그냥 간단하게 끝납니다. 그죠? 네. F셋은 야를 제곱하면 되죠. A 탄젠트 3분의 셋을 제곱을 하면 끝나는 겁니다. 예. 다음 셋은 그냥 하나 주고요. 다음 G는 G 찾아갑시다. 얘가 A고 얘가 셋이죠. 예. 그럼 얘는 A 옆에 있는 거 코사인이죠. 예. A 코사인 셋. 다음 야가 셋이니까 이번에는 뭘 볼 거냐면요. 야를 봐야죠. 야. G셋이니까 이놈을 봐야 됩니다. 이놈을. 그죠? 예. 우리가 보려는 게 이거니까 이 길이가 나와야 되잖아요. 예. 그러면 A 코사인 셋에 대한 뭐예요? 탄젠트 3분의 2 셋 이렇게 되죠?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가로 세로죠. 예. 2분의 1 곱하기 가로 A 코사인 셋 세로 A 코사인 셋의 탄젠트 2분의 3분의 2 셋. 끝났네요. 그럼 뭐예요? 뭐 대체로 이렇게 하죠. 예, 어떻게 합니까? A 제곱은 이렇게 날리면 되고요. 그죠? 예. 얘 어디로 수렴합니까? 그죠? 예. 그냥 3분의 셋하고 같은 거죠. 예. 얘는 1이고요. 2분의 1은 그대로 두고요. 예. 필요한 것만 뽑으면 되죠. 얘도 1이고요. 얘도 3분의 2 셋이죠. 예. 뭐, 왜 그런지 알죠? 예. 이 셋. 그래서 계수만 비교하면 됩니다. 예. 얼마예요? 약분되고요. 3 하나 약분되면 3분의 1 나오네요. 그렇죠. 60 곱하면 20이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